안녕하십니까. 꿈꾸는 유아체육의 마루 선생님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교구는 이 매트입니다. 매트는 여러가지 신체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의 대근육을 발달시켜 줄 수 있는 대표적인 교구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활용 방법에 따라서 수업 방식도 여러가지가 될 수 있는데요. 오늘은 제가 매트와 친해지기, 그리고 앞구르기, 마지막으로 게임, 이렇게 간단하게 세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매트와 친해질 수 있는 탐색 단계입니다. 매트를 처음 보는 아이들은 매트의 느낌이 어떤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 느낌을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다같이 모여 앉아서 손으로 그리고 발로 매트 두드려보기, 일어나서 매트 위에서 뛰어보기, 그리고 매트에 누워서 옆으로 굴러보기 등 아이들이 매트의 촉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활동을 하며 그 안에서 아이들이 흥미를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이 탐색 단계의 목적입니다. 그럼 아이들이 재밌게 활동하는 모습 보겠습니다. 이번 단계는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앞구르기 단계입니다. 앞구르기를 구분 동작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매트 앞에 이렇게 무릎을 꿇고 앉은 다음 첫 번째는 두 손을 매트 위에 올리고, 두 번째는 머리를 숙여서 내 배꼽을 볼 수 있게 설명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엉덩이를 높게 들어주면 그대로 앞으로 구를 수 있게 됩니다. 앞구르기를 처음 하는 아이들은 선생님께서 아이의 목과 허벅지를 잡고 같이 굴려주면 아이들은 앞구르기를 조금 더 빨리 익힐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혼자서 잘 구를 수 있도록 열심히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. 그럼 지금부터 아이들이 활동하는 영상 보겠습니다.
아이들이 혼자서 앞구르기를 잘할 수 있게 됐다면 이번에는 장애물 앞구르기입니다. 저는 유니바를 사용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유니바를 매트 앞에 높이 세워둔 다음 유니바를 폴짝 뛰어넘은 다음 앞구르기를 하거나 아니면 유니바를 길게 세워서 뒤에서부터 멀리 뛴 다음 앞구르기를 하는 방법. 이 이외에도 여러가지 장애물이나 방법으로 장애물 앞구르기를 할 수 있는데요. 선생님들만의 독창적인 장애물 앞구르기로 아이들과 재미있는 수업 활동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아이들이 재미있게 활동하는 영상 보겠습니다.
자, 다음. 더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카드로 빠빠빠빠 눈부신 너의 모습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. 지금 이 순간 Wanna fly so high. 1, 2, 3 달려간다. 오늘도 너와 나 함께. Take my card 보다 멋진 모습을 이제 보여줄게. 우릴 방해하는 그 누구도 두려울 것이 없어. 히든카드 받아라. 멋지게 나간다. 오늘의 승리를 위해 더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카드로 빠빠빠빠 눈부신 너의 모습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. 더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카드로 빠빠빠빠 눈부신 너의 모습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. 지금 이 순간 Wanna fly so high.
이번에는 매트 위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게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멀리뛰기부터 해보겠습니다. 매트 앞에 와서 아이들에게 손을 들게 한 다음 손을 위로 아래로 내리면서 하나, 둘, 셋 구령과 동시에 멀리 뛰는 방법입니다. 선생님께서 목표를 정해주고 하게 된다면 아이들은 그 목표까지 뛰기 위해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.
이번에는 친구와 같이 하는 앞구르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앞구르기를 혼자서 연습할 수 있게 됐다면 이번 단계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먼저 매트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앉은 다음 친구와 같이 어깨 동무를 한 다음 손을 바닥에 짚고 머리를 내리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게 되면 친구와 같이 앞구르기를 하면서 아이들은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그럼 아이들이 재미있게 활동하는 영상 보겠습니다. 매트 활동 재밌게 보셨나요? 매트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응용 방법이나 활동 방법에 따라서 여러가지 수업 방식이 나올 수 있는 재미있는 교구입니다. 그리고 선생님께서 아이들과 같이 앞구르기를 도와주실 때 아이의 목과 뒤 허벅지를 잡고 천천히 굴리게 도와주셔야 아이의 목이 꺾이거나 매트 밖으로 떨어지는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선생님들의 재미있는 생각을 매트에 접목시켜서 아이들과 더욱 재미있는 매트 수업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 매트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